부쩍 쌀쌀해진 날씨로 인해 난방기구의 사용이 많아지면서 전기로 인한 사고가 늘고 있습니다. 사소한 부주의가 순식간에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앗아갈 수 있는 전기 안전사고. 모두의 안전을 위해 이렇게 대비합시다. 여러 가지 전기 제품을 한꺼번에 사용하면 화재와 감전의 원인이 됩니다. 문어발식 배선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전기 코드를 잡아당기면 피복 안에 구리선이 끊어져 감전 사고의 위험이 있으므로 플러그를 뽑을 땐 전선을 잡아당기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콘센트 전선 혹은 플러그가 손상된 경우 감전이나 합선의 원인이 되므로 교체 후에 사용합니다. 젖은 손은 감전의 위험이 있으므로 플러그나 콘센트를 만지는 것은 삼가야 합니다. 어린 아이들이 콘센트에 젓가락이나 철사 등을 집어넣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위험이나 고압 등이 쓰인 장소에는 절대 가까이 가지 않습니다. 평소 누전 차단기 주변을 잘 정리해 전기가 누전됐을 때 신속하게 전기를 끊을 수 있도록 합니다. 사용하던 전기기기가 고장났을 경우 함부로 만지지 않고 전문 수리업체에 의뢰해 수리하며 물에 젖은 전기기구는 바로 사용하지 않고 콘센트를 뽑은 상태로 전문가에게 의뢰합니다. 감전사고가 발생할 경우 먼저 주변 전기기기의 전원 스위치를 차단하도록 합니다. 이때 고무장갑과 같이 전기가 통하지 않는 물건을 이용해 전기기기 또는 전선을 분리합니다. 피해자가 발생했을 경우 의식, 호흡 등의 상태를 확인하고 의식이 없을 경우 일일구에 신고한 뒤 즉시 심폐소생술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전기 안전사고에 대한 자세한 시민행동 요령은 국민재난안전포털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전기, 미리 알고 예방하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